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Boaz입니다. 오늘은 perform concurrent work on root라는 함수를 까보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같이 마지막 부분에서 살펴봤던 두 개의 함수 중에 하나죠. 그 두 개의 함수가 뭐였냐면 여기 말씀드리는 것처럼 하나는 perform sync work on root, sync 즉 동기죠. 동기 작업을 처리하는 요 callback이 있었고요. 또 다른 하나는 perform concurrent work on root 라는 callback이 있었죠. 요 함수죠. 요 함수가 이제 오늘 살펴볼 함수인데 요거는 말 그대로 concurrent, React concurrent mode 여러분 이미 많이 들어보셔서 익숙하실 텐데 그때 이 concurrent의 의미는 제가 비동기라고 이해하시면 쉽다라고 설명드렸어요. 그래서 비동기 작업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오늘 이 비동기 작업을 처리하는 함수인 perform concurrent work on root 라는 이 함수에 대해서 까보려고 합니다. 비동기라는 단어의 의미를 조금 더 깊게 아시고 싶으시다면 제가 간단하게 설명한 영상이 있어요. 그거 한번 보고 오시면 비동기라는 단어의 의미에 대해서 감을 잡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 perform concurrent work on root라는 함수를 까보려고 하는데요. 먼저는 간단하게 어떤 과정들을 거쳐서 이 함수가 실행이 되는지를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코드를 한 줄 한 줄 까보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는요, 이 함수 perform concurrent work on root라는 함수를 진행할 때 여러분이 기억해 두셔야 하는 키워드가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callback node, 즉 이제 root의 property죠. root.callback node라는 이 callback node를 소비하는 과정인데 이 callback node라는 게 결국 뭐냐면요. root의 이 callback node에 우리가 할당했던 것이 뭐냐면 schedule callback이라는 함수 말씀드렸었죠. 지난 시간 영상에서 이 schedule callback을 호출해서 이 함수가 return하는 값, 바로 task죠. 왜 그러냐면 이 callback이라는 것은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work라는 이 work를 이제 perform하는 함수라고 설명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스케줄을 하는 거죠. 그 callback을. 즉 work를 perform하는 함수를 스케줄한다 라는 의미는 work를 스케줄한다는 의미고 그 말인즉슨 work의 타이밍 정보, 즉 언제 이것을 perform 할 건지에 대한 적절한 타이밍에 대한 정보를 할당하는 것이죠. 그게 스케줄이죠. 그렇게 되면 work가 어떤 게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쵸. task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work를 task로 만드는 이 함수가 호출이 된 다음에 return하는 값은 당연히 task가 될 것이고 이 task가 할당된 곳이 바로 callback node인 거죠. root의 callback node요. 그러면 정리하면 이 callback node는 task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겠죠. 이 task를 소비하는 과정인 것이죠. 어떤 것이요? 이 perform concurrent work on root라는 함수를 호출하는 데에서 실행하는 로직에 대한 과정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소비하는 과정이라는 의미, 이 단어의 의미를 풀어보면 결국 이 callback 노드에 null을 할당하는 과정이에요. null 할당할 때까지 진행을 하는 거예요. 소비를 했다는 거는 null이 되는 거예요, callback 노드가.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을 따라가 볼 건데 어떻게 과정이 진행되냐 하면 우선은 commit phase를 만약에 지나게 되면은 이 callback 노드는 null로 초기화가 돼요. null이 할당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null이 아니다. Commit phase를 지나기 전에 null이 아직 안 됐다. 그러면 어떻게 된 것이냐면 work를 진행하다가 중지된 거예요. 뭐가? 이 callback 노드가 이제 아직 null이 할당이 안 된 거면 work를 쭉 진행하다가 중지가 된 거예요. 왜냐하면 work 진행하다가 중지가 안 되고 쭉 끝까지 work가 잘 진행됐다 하면은 callback 노드에는 이제 commit phase를 지나면서 null로 초기화를 하기 때문에 callback 노드에는 null이 할당되어 있을 것이에요. 근데 null이 아니다라는 의미는 work를 진행하다 중지된 거죠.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여러분이 쭉 들으시면서 이 내용을 흐름을 기억하신 다음에 바로 이어서 우리가 코드를 볼 때 한 줄 한 줄 더 깊게 살펴보려고 해요. 이 정도로 지금은 이해해 두시고 그 다음 work loop concurrent라는 함수가 나오죠. 그리고 work in process에 null이 할당이 안 되죠. 이런 흐름들이 있는데 주요한 흐름 중에 하나는 뭐냐면 결국은 우리가 VDOM의 구조에 대해서 배울 때, virtual DOM의 구조에 대해서 배울 때 work in progress가 있고 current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어요. 이게 더블 버퍼링 구조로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 work in progress라는 건 결국 무엇이냐면 render phase에서 작업 중인 fiber를 뜻해요. Work in progress는 render phase에서 작업 중인 fiber를 뜻하기 때문에 이 work in progress가 render phase를 지나서 commit phase까지도 다 지나가게 되면은 당연히 work in progress는 current로 변해요. Current로 변한다는 의미는요, 코드로 풀어보면요, work in progress에는요, null이 할당되는 거예요. 즉, work in progress에는 commit phase가 지나면 null이 할당되어 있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work in progress에 null이 할당되어 있지 않다? 그러면 commit phase에 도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키워드를 뽑아서 설명드리는 거예요, 이 흐름에 대해서. 왜냐하면 이따 코드 볼 때 다시 한번 이 흐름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볼 거예요. 지금은 키워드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충분해요. 그리고 나서 또 하나 등장하는 키워드는 ensure root is scheduled라는 함수죠. 말 그대로 ensure하는 거죠. root가 스케줄 되어 있는지를 ensure 하는 건데 이것을 ensure 해라 라는 함수죠. 이거를 호출하는데요. 이걸 호출하는 이유는 우리가 지금 render phase, commit phase들을 진행을 할 텐데 이런 각 phase를 진행하는 과정 중에서 추가적인 업데이트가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그때 이 추가적인 업데이트에 대해서도 대응을 해야 하기 때문에 scheduling을 다시 요청을 해야 해요. 제대로 root에 scheduling이 되어 있는지 ensure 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ensure root is scheduled를 호출하는 것이고요. 그 과정에서 callback 노드 값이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런데 바뀌지 않고 여전히 callback 노드가 그대로라고 하면 그러면 이 perform concurrent work on root 라는 함수가 perform하는 work가 최우선이기 때문에, 즉 이 task가 최우선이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return해주는 이런 흐름을 가지고 있어요, 함수가. 지금은 정확히 안 들어오실 텐데 바로 이어서 볼게요. 뭐냐면 코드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이 함수죠. 여기 react fiber workloop.js라는 이 파일에 들어있는 함수인데 631번 라인에 보시면 perform concurrent work on root라는 함수가 있어요. 이것은 이제 입구인 거죠. 뭐냐면 모든 concurrent task의 입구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 줄 한 줄 까볼 텐데 사실은 굉장히 여러 부분들이 perform sync work on root랑 겹쳐요. 그래서 주요한 부분 제외하고는 perform sync work on root를 설명드릴 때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살펴볼 내용은 이것이 concurrent잖아요. Sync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concurrent일 때에 발생할 수 있는 차이점들에 대해서만 주요하게 살펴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did timeout 돼버리면은, 보시는 것처럼 did timeout 돼버리면은 그냥 synchronous callback이거든요. 이제 synchronous callback 하기 때문에 return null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concurrent work on root는 당연히 return null이 되겠죠. 이런 부분은 이제 넘어가는 거죠. 그리고 주요하게 볼 부분은요. 이 부분도 넘어가셔도 되고, 왜냐하면 여기서 보시면 주요한 부분 하나 또 나오죠. 이제 expiration time을 가져오는 거죠. get next root expiration time to work on 한 다음에 root를 인자로 넘겨주고 있죠. 그래서 expiration time 꺼내 왔는데 no work가 아니다 라는 것은 결국 work 있다는 거죠. 진행 중이라는 거죠. 그렇게 진행 중일 때 들어가게 되면 original callback node라고 해서 기존의 root에 할당되어 있던 callback node 값을 꺼내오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꺼내 놓는 거죠. 변수에 할당해 놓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제 넘어갈게요. 중요한 부분 살펴볼게요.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 보시면 여기서부터인데 work in progress가 null이 아니다 라는 조건이 있죠. 제가 설명드렸죠. work in progress는 VDOM, 이 virtual DOM에서 더블 버퍼링 구조 중에 한 축을 담당하고 이 변수의 이름의 의미와 동일하게 work in progress, 즉 진행 중이다, in progress다, work가 라는 의미죠. 그렇기 때문에 render phase죠. Commit phase가 아니죠. 근데 만약에 commit phase를 지났다, 그렇다고 하면 이 work in progress는 current가 되기 때문에 work in progress에는 null이 할당되어 있을 것이죠. 그 말인즉슨 commit phase로 진입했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null이 아니다? 그러면 아직 commit phase에 진입하지 못했다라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commit phase에 진입하지 못한 것이죠. 아직 commit phase가 안 된 것이죠. Render phase인 것이죠. 그때 쭉 넘어가서 보시면 이 부분 보이시죠? Work loop concurrent 라고 해서 work loop를 돌아요. Work loop를 도는데 concurrent 전용 work loop죠. 그래서 concurrent 전용 work loop를 도는 거죠.
그러면 이 함수를 돌면서 true를 계속 도는데 try catch에서 catch 이 에러, throw 에러가 발생할 때까지 계속 돌다가 브레이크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 work loop concurrent라는 함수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이 함수를 까보시면 이 부분인데요. 보시면 1462번째 라인에 있어요. work loop concurrent라는 함수인데 보시면 while문이에요. while문이 전부예요. 어떤 while문이냐면 work in progress가 null이 아니고 should yield, yield를 해야만 한다가 이게 false일 때, 즉 멈추지 않을 때 도는 거죠. 계속 while문을 도는 거예요. 언제까지 while문을 도냐면 work in progress가 null이 아니면 계속 도는 거죠. null이면 멈추는 거죠. 언제 null이냐면 work in progress에서 perform unit of work라는 함수가 work in progress를 인자로 받아서 호출이 된 다음에 perform unit of work이라는 함수가 리턴한 값이 work in progress에 할당되었을 때 이때 이 perform unit of work라는 함수가 리턴한 값이 null이게 되면 work in progress에 null이 할당되게 되고 그러면 while문에서 work in progress가 null이기 때문에 더 이상 돌지 않게 되죠. while문을. 그러면 이 perform unit of work라는 함수는 무엇이냐면 fiber를 리턴하거나 null을 리턴하는 거죠. 이름을 보면 유추가 가능해요. perform 하는 거죠. unit of work. Unit of work를 perform하는 함수인 거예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perform, 수행을 하는 거죠. 그럼 앞으로 진행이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이때 return null을 하게 되는데 return null을 한다는 거는 work in progress에 null을 할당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요렇게 되면요. work in progress에 null이 할당되는 거예요. 어떤 시점에서, 실행이 되는 시점에서, work가 실행되는 시점에서 이 work는 concurrent work죠. Sync work이 아니죠. 그게 언제 결정되냐면 work loop concurrent를 돌면서 아, 적절한 타이밍에 should yield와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적절한 타이밍에 드디어 work in progress가 이제 소비가 돼버리는 거죠. perform이 돼버리는 거죠. 그렇게 되면 null이 할당되어지고 그러면 이제 while문이 벗어나게 되는 거죠. 다시 돌아와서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이제 work in progress에 null이 들어갔잖아요. 요걸 돌면서 work loop concurrent가 돌면서 work in progress null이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commit phase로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아직 안 들어간 부분이 또 있을 수 있죠. 이 부분은 sync work 때 같이 또 살펴볼 수 있을 거예요. 지금은 넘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만약에 suspend가 걸려 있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고 결국에는 finished work를 호출해 주는 부분인데 이 부분 넘어가셔도 될 것 같고 최종적으로 work in progress가 만약에 null이 이제 되었죠. 만약에 null이 되어버리면 그냥 return null 해버려서 빠져나와 버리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과정 중에 또 쭉 진행이 돼서 뭔 과정을 하나 더 거치냐 하면 ensure root is scheduled 라는 함수를 한 번 더 호출해요. 이걸 왜 한 번 더 호출하냐면 render phase를 진행 중에 있잖아요. 그 다음 commit phase로 넘어가잖아요. 이런 각 phase를 진행할 때 추가적인 업데이트가 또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추가적인 업데이트를 그러면 scheduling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대로 root에 scheduling 되어 있는지 ensure 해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추가적인 업데이트 발생을 대비하기 위하여서, 대응하기 위하여서 ensure root is scheduled 함수를 한 번 더 root를 해서 호출을 해요. 만약에 이렇게 되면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결국에는요. 이 callback node에 들어간 게 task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이 task예요. 여기서 쭉 진행하면서 task가 소비가 되어져요. 소비가 된다는 말인 즉슨 이 task 자리에 있던 이 callback node 자리에 null이 할당되는 것이겠죠. 그래야 소비가 되어지는 것이겠죠. 근데 만약에 여기에서 ensure root is scheduled를 했다. 그러면 만약에 이제 callback node에 null이 할당될 텐데 그게 아니고 이거를 ensure root is scheduled를 호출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root에 있는 이 callback node task에 맨 처음에 할당했던 오리지널 callback node와 같은 것이 들어있다? 여전히 남아있다? null이 할당되지 않았다? 라는 것은요. 그 말의 의미는 지금 우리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callback node가요. Task가 할당이 되어져 있다고 했잖아요. 그때 이 callback node에 null이 할당되었다라는 건 task가 소비되었다라는 의미인데 그게 소비되는 과정을 지금 쭉 보고 있는 거죠. 근데 소비되지 않은 거죠. 이런 과정들을 다 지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callback node에 오리지널 callback node에 할당했던 것과 동일한 것이 남아있다 라고 한다고 하면 task node는 스케줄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 root에 여전히 스케줄이 되어 있는 거예요. 동일한 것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현재로 이제 execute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need to return a continuation, 즉 perform concurrent work on root. 우리가 지금 호출하고 있는 이 함수를 다시 root에 bind해서 return 해주는 거예요. Continuation 돼야 되기 때문에. 즉 무슨 얘기냐면 여전히 이 root에는 소비되어져야 하는, 즉 수행해야 하는, perform 해야 하는 work가 남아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work를 perform 할 때까지는 다시 return 해주는 거예요. Concurrent가. 만약 그게 아니다. Callback node가 다 소비가 되어졌다. Task가 다 소비가 되어졌다 하면 이제 perform 한 게, concurrent work를 perform 한 게 다 끝이 난 거죠. Concurrent work를 소비한 거죠. 그렇게 되면 return null을 하는 거예요. 즉 정리할게요. 결국은 여기서 돌아와서 보시면 Commit phase를 지나면서 이 callback node는 null로 초기화가 되는데 이게 이제 task가 할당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만약에 null이 아니다? 그러면 work를 진행하다 중지가 된 거예요. Work loop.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이 work loop죠. 이 부분이죠. Work loop concurrent를 진행하다 중지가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perform unit of work를 호출을 못한 거죠. 이 perform unit of work를 호출을 못한 거예요. 왜냐면 중지가 돼버렸기 때문에. 근데 그게 아니라 만약에 호출을 했다. 그러면 null이 할당된 거죠. 근데 호출이 안 됐기 때문에 work in progress가 여기에 null이 할당이 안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work in progress가 null이 할당될 때는 언제다? Commit phase다. 근데 null이 할당이 안 됐다? Commit phase에 도달하지 않았다. Commit phase에 도달하지 않았다면 callback node에도 당연히 null이 할당되지 않았다. 왜냐하면 callback node는 task인데 task에서 보시는 것처럼 task에 null이 할당됐다는 건 task가 소비가 된 것인데 아직 commit phase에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task도 소비되지 아직 않은 거죠. 그리고 말씀드렸던 ensure root is scheduled 호출 이후에도 동일하게 여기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ensure root is scheduled 호출된 이후에도 여전히 root callback node와 original callback node가 같다면 이 perform concurrent work on root 요거를 그대로 bind를 해서 root에 bind를 해서 다시 return 해줘야 되는 거죠. 아직 남았기 때문에. 이렇게 돌면서 perform concurrent work on root가 남으면 계속하고 다 소비되면, concurrent work가 다 소비되면 return null 하면서 끝나는 거죠. 여기까지 오늘 perform concurrent work on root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perform sync work on root를 살펴볼 거예요. 이걸 보면서 여기에서 설명하지 못했던 부분 마저 같이 설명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해서 work를 perform하는 함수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 한 줄 한 줄 까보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신 여러분 응원합니다. 그럼 안녕.